자, 오늘 녹화 어, 빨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시 오십사 분이죠. 어, <clears throat> 자, 어제 월요일 어, 국야는 없었고, 저 일야, 일야가 있었죠. 일야가 있었는데, 음, 오전에 어, 낮게임 어, 니혼엠씨 소백마엔 어, 주력 가장 거 들어왔죠. 그리고 어제 오후에 어, 한신 프렌, 그리고 주니치 칠 점 오 오버, 그리고 히로시마 승, 요렇게 해서 삼 점 오 배였죠. 삼 점 오 배. 어, 요렇게 부주력, 어, 주력, 부주력 다 들어왔습니다. 다 들어왔고, 음, 오늘 십삼 일이죠. 십삼 일 국야, 아, 다섯 경기, 일야 여섯 경기, 어, 간단하게 보고, 어, 어, 녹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자, 간단하게 볼게요. 요미우리하고 한신, 포스트 그리핀하고 사이키. 자, 포스트, 어, 포스트 그리핀 같은 경우에는 뭐, 작년에 좀 부진했죠. 기대를 못 모았는데, 작년에 이제 요미우리에서, 어, 영입한 용병이고, 사이키도 뭐, 신예로서 작년 이제 혜성같이 무라카미랑, 어, 혜성같이 나타나서, 자, 올 시즌 뭐 지금, 어, 언터처블, 언터처블의 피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백이십사 점 이 이닝 동안 방어 일 점 삼칠, 백이십사 점 이 이닝 동안, 어, 피안타를, 어, 아흔한 개, 어, 굉장히 피안타를 떨어지고, 음, 요미우리전 나와서도 삼십이 점 이 이닝 동안 방어 일 점 일공, 어, 요미우리 상대로도 굉장히 강한 모습 보여줬다. 자, 한번 봅시다. 음, 포스터 그리핀 같은 경우에는, 어, 자기 몫을 하고 있죠. 이 점 팔오. 그리고 한신전 나와서 십 점 일 이닝 동안, 어, 사사구가 많죠. 십 점 일 이닝 동안 방어, 어, 사사구 일곱 개. 어, 제구가 좀 불안한 모습 보여줬습니다. 제구가 좀 불안한 모습 보여줬는데, 자, 오늘 시리즈 첫 경기죠. 시리즈 첫 경기. 음. 자, 시리즈 첫 경기, 어, 요 경기는, 어, 언더 쪽, 일단 언더 쪽, 언더 쪽이 맞겠죠. 어, 둘 다 뭐 이 점 이내로 막을 수 있는 투수입니다. 칠 이닝, 육 이닝 이상, 이 점 이상 막을, 막을 수 있는 선발이 나왔고, 어, 저 한신 빠따 같은 경우에는 기복 심하죠. 어, 뭐 오늘 뭐, 어, 선발 싸움으로 보면 사이키가 맞긴 한데, 어, 오늘 시리즈 첫 경기, 아, 저는 요미 역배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미, 요미 프레는 뭐 배당이 좀, 어, 어, 많이 떨어지니까, 어, 요미 역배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경기는. 자, 아, 시-, <clears throat> 일 년 오늘 저 첫 경기 요미우리 경기는, 어, 저 포스트 그리핀의 호투랑, 어, 그래도 점수를 뽑을 수 있는, 어, 한방, 어, 요미우리 쪽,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미우리 승 쪽, 어, 역배. 자, 바로 넘어갑니다. 야쿠르트 주니치. 자, 다카하시 히로토입니다. 제가, 음, 다카하시 히로토면 그냥 믿고 주니치 가시는 게 맞아요. 지금 주니치 정배긴 한데, 어, 올 시즌, 어, 야쿠르트전에서도 십오 점 이 점 무실, 무실점 중이고, 선발 싸움에서 분명히 다카하시 히로토가 맞고, 자, 어제 같은 경우는 주니치가 뭐 구 회 동점을 만들었지만 결국에는, 어, 끝내기를 허용하면서 야쿠르트한테 경기를 내줬고, 자, 오늘, 어, 다카하시 히로토 내고 주니치가, 어, 저는 잡는다고 봅니다. 요거 주니치 승, 어, 주니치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히로시마 요코하마 뭐 이런 경기는 패스하십시오. 좀 노무라가 지금 언제적 노무라긴 한데, 어, 올 시즌 한 경기 나와서 오 이닝 무실점 호투를 하긴 했습니다. 근데 아지마 카즈키, 어, 이마나, 이마나가 쇼타를 가 떠나고 나서 요코하마 이제 에이스 역할을 해주고 굉장히 잘 던지고 있죠. 백삼십이 대 일 점 팔사, 그리고 히로시마전 나와서 삼십오 점 일 이닝 동안, 어, 방어 이 점 이구. 요 경기 일단 언더, 어, 히로시마 육 점 오 기준 언더 쪽, 그리고, 어, 승패는, 어, 맞대결 후에 있는 히로시마 프렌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코하마, 어, 아즈마가 나왔지만, 어, 저는 이 경기는, 어, 어, 히로시마, 히로시마 프렌 쪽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히로시마 프렌의, 어, 언더 쪽, 언더 쪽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니혼햄하고 지바롯데. 자, 오지마, 오지마 반대. 아, 니혼햄, 니혼햄 지금 뜨겁죠. 아, 니혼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타선이 집중력이 굉장히 좋습니다. 굉장히 좋고, 올 시즌 맞대결에서도 십이 승 일 무 오 패, 그리고 가네무라도, 어, 지바롯데 상대로 이 점 칠칠. 아, 요 경기 니혼햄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바롯데는 그, 자, 세이브나 뭐 오릭스나 이런, 이런 애들한테 상대 전적이 굉장히 강하고, 반대로 또 니혼햄 상대로는 또 상대 전적이 굉장히 떨어지고 상대성이 조금 많이 작용하는 팀입니다. 지바롯데는 참고하시고, 어, 저는 이건 니혼햄 승 쪽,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이브하고 소뱅. 자, 모이넬로입니다. 그냥 소뱅 승 보는데 와타나베 유타라도, 어, 소뱅 상대로 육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한번 했었다. 근데 뭐 맞대결 성적 십삼 승 사 패, 소뱅이 세이브 상대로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, 아, 저 이것도 소뱅 승 쪽, 어, 예, 정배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릭스하고 라쿠텐 뭐 두 투수 다 비슷비슷합니다. 둘 다 호투, 호투를 펼 수 있는 자원인데 이제 이닝 소화나 이런 거 뭐 경험이나 이런 거는 하야카가 좀 낫죠. 근데 뭐 기본적인 성적은 뭐 소타라 조금 낫고, 근데 오릭스 빠따, 어, 지금 차라리 빠따 보고 갈 거면, 어, 라쿠텐 쪽이 맞지 않나. 요 경기 라쿠텐 역변이나 라쿠텐 프렌 쪽. 지금 오릭스 빠따는 원체 뭐 올 시즌 기복이 심하기 때문에, 어, 믿고 가지 못한다. 어, 요 경기 라쿠텐 프렌이나 라쿠텐 역배 쪽, 어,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국야. 자, 국야 두산하고 롯데, 아, 김진욱이 직전 경기 좀 털렸죠. 예, 잘 던지고 있다가, 예, 그, 최근 경기들 이제 복귀해서 잘 던지고 있다가 뭐, 어, 좀 털렸다. 그리고 발라조빅 같은 경우에는 뭐, 원체, 어, 구속이 나오는 투수기 때문에 오늘 롯데가 좀 상대하기 좀 쉽지 않을 거다. 아, 그렇게 보고, 아, 요 경기, 어, 용병대 김진욱이면 당연히 뭐 두산 쪽 봐야 되지 않나. 아, 두산 승 쪽. 어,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불펜 싸움 가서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이런 경기 참고하시고. 자, 삼성하고 케이티. 자, 백정현, 엄상백, 뭐, 백정현은 나름 뭐, 어, 호투 해주고 있습니다. 아, 자기 목 해주고 있고, 역시나 삼성은 오승환이 나오는 불펜, 어, 불펜이 불안하다. 물론 기아전에서는, 어, 뭐, 세이브를 올리긴 했지만, 어, 뭐, 그래도, 어, 오승환 가지 계속 나온다면, 뭐, 두 경기 연속 세이브 올리고, 뭐, 세 경기 연속 호투를 한다. 지금 상, 구입 상태로는 그거 어렵다. 아, 저는 저 불펜 싸움 보고, 어, 요 경기 케이티 쪽, 케이티, 케이티가 역배죠. 케이티 역배 쪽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엔씨하고 신세계, 뭐, 이작 앤더슨. 자, 앤더슨 같은 경우에는 뭐, 원체 뭐, 탈삼진 능력이 있는 투수인데, 올 시즌 엔씨전 나와서 오 점 이 이닝 동안 바로 육 점 삼, 엔씨전, 엔씨 상대로 좀 약한 모습 보여줬습니다. 뭐, 근데 이 경기는 뭐, 이작이기 때문에 뭐, 신세계 정배를 봐야 되지 않나, 아, 그렇게 봅니다. 어, 내 밑에 잘못 적었네. 케이티가 아닌데. 자, 기아하고 키움. 음. 자, 제임스 네일이 직전 경기 엄청 털렸어요. 지금 한, 한 경기 더 지켜봐야 됩니다. 어, 직전 경기 털린 투수는 한 경기 정도 더, 더 지켜봐야 되는데, 뭐 일단은, 어, 김유라 같은 경우에는 기아 상대로 뭐 좀 기아 바타 상대로 좀 버티기 힘들지 않을까. 근데 뭐 기아도 영 뭐 올 시즌 지금, 아, 지금 최근에 페이스 봤을 때는, 어, 저 후반에 또 불펜 싸움 가면 또 기아가 또 어떻게 될지 몰라. 근데 뭐, 어, 선발 뭐 용병대, 어, 김유라면은 뭐 이것도 뭐 기아 쪽, 기아승, 기아 마인 쪽 가야 되지 않나. 기아승 가기에는, 어, 배당이 너무 구리죠. 어, 기아 일 점 오에 일 점 오 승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경기. 자, 한화하고, 어, 엘지. 자, 한화가 그래도 엘지 상대로는 좀 강하죠. 뭐 오 승 사 패 우위에 있고. 자, 류현진 같은 경우에 잘 던지, 직전 경기 잘 던지다가 갑자기 무너지고, 엔스 같은 경우에도 한화 상대로 시즌 조금 뭐 약점을 보여줬다. 근데, 어, 뭐 최근 경기 페이스를 봤을 때는 엔스도 괜찮다. 그리고 엘지도, 어, 흐름이 지금, 어, 박동원 그때, 어, 역전 끝내기로 끝내면서 이제 분위기도 좀 올라왔긴 한데, 뭐, 어, 저는 그래도, 어, 둘 다 뭐 비슷하다면은, 음, 최근에 한화도 분위기가 괜찮기 때문에, 음, 어, 류현진의 호투를 예상하면서 한화 승점, 어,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, 어, 올킬 한번 가보겠습니다. 건승하시고, 어, 언제든지 월 패키지 신청하실 분들은, 어, 깔끔하게, 어, 요렇게, 어, 카카오톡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대답해 드리겠습니다. 건승하십시오.